애나벨, 인형의 주인은 각각 2013년, 2016년에 개봉한 컨저링 시리즈의 프리퀄, 오리지널 영화의 이전 일들을 다룬 속편 영화로 악령의 저주가 걸린 애나벨 인형이 깨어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그렸다. 애나벨, 인형의 주인은 개봉 첫날부터 쟁쟁한 국내 영화 사이에서 예매율 3위를 기록하며 흥행 중이다. 특히 관객들의 생생한 관람 후기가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퍼지며 화제를 모았다. 애나벨, 인형의 주인을 관람한 IDDOBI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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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와 BIGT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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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 네티즌은 라이트아웃 보고 팝콘 쏟았다던 사람인데요. 사지 마시고 주워드세요. 여러분 팝콘 사 들고 가지 마세요. 앞, 뒤, 옆에서 알아서 날아옵니다. 라며 팝콘을 사서 들고 가지 말라는 후기를 남겼다. 이는 팝콘을 먹다가 집어 던질 만큼 영화가 무섭다는 뜻으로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그런가 하면 한지 UNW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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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는 해병대 전역한 사람으로서 생각보다 영화가 안 무서웠고요. 오늘은 엄마랑 같이 자려고 합니다. 라는 반전의 재치있는 후기를 남겼다. 이 밖에도 남자끼리도 손잡고 볼 수 있는 영화, 보다가 영화관 의자에 오그라붙어서 의자 되는 줄 등의 반응을 보여 폭소를 자아냈다. 한편 애나벨, 인형의 주인은 우리나라 개봉 외화 공포영화 중 최고 관객을 동원한 컨저링의 제임스 완 감독과 역시 국내에서 흥행한 라이트아웃의 데이비드 F. 샌드버그 감독이 공동 제작을 맡아 개봉 전부터 큰 관심을 모았다.